무짓. <laughs>
공룡 보러 가봐. 올라가, 올라가.
빨리 가자. 무슨 소리야?
엄마, 너 소리. 엄마, 너 소리다.
어, 공룡 소리 난다.
공룡.
엄마 안녕해. 안녕 해줘. 와, 이거 오빠 고생할 때 이거, 이거 있었는데. 똑같은 거 있었는데. 마지막으로 있었는데. 가보자.
아, 뿔 세 개 이름 뭐야? 티라노사우루스 아닌데?
물 세 개.
어, 뿔 세 개. 트리케라톱스.
시온이 여기 앉았다. 여기서 놀아.
지금 큰 공룡뼈 파고 있어. 김시우, 너 졸려? 표정이 졸린 것 같아. 뭐라고?
저기다.
뭐 찾는다고? 뭐 찾는다고?
어. 엄마, 이거 봐봐.
우와.
너. 엄마! 엄마! 제가 공룡 뼈 찾았어.
어.
뻗어봐, 손 이렇게 뻗어봐.
손이 안 닿아요. 뻗어도 안 닿아요. 애기!
이리 엄마.
김시우! 김소유!
이쁜지, 이쁜지, 엄마 보고 이쁜, 부릉부릉해. 한번 해.
무릉무릉! 출발! 비키세요, 빵빵! 자, 이제 오빠 차례 내려주세요.
자, 이제 놀이기구 타러 가자. 이야, 이거 잘하네.
와, 우리 이제 기차 타러 가요.
기차, 기차 타러 가자.
소윤이 빠빠이!
재밌어? 재미없어 보이는데? 김소연 빨리 타고 싶어?
물에서 찍으면 잘 나와요, 이렇게. 엄마 떼주고 들어오세요.
아, 얘, 너 안고 들어.
안고, 이야, 체력이 되겠어요.
조심, 나 조심, 조심.
이야, 안고 들어온 사람 처음입니다. 자, 호피민의 아저씨.
<laughs> 뿌이.
나다, 나다.
안녕.
자, 잡고.
오, 핸들 밖으로 꺾는 거 봐. 오, 재밌어? 멋진데? 우와! 어, 음료수 먹으러 가자. 아빠가 뭐 먹는다 그랬어?
애기.
아, 맛있어?
야, 니 바지 닦았디.
알아. <laughs> 김시우!
이건 이쁘다.
이쁘지? <laughs>
그죠? 이쁘지? 이쁘지?
그게 아닌데.
애기!
나 요즘 많다. 뱀딸기.
어.
엄청 많다. 우리가 먹을 그 탁 주나 먹을 수 있어.
누구 먹을 수 있어?
뱀. 우리가 탁 주나 먹을 수 있어.
뱀이 먹을 수 있어?
어, 우리가 주나.
뱀 어디 있어?
뱀은 뱀 저기 산에.
어? 저기 산에 있어?
응.
저기 산 너무 먼데.
음.